오늘은 레일 Revolve와 Revolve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Rail Revolve의 아이콘은 Surface 입체물을 만드는 곳에 가시면 왼쪽 마우스 하면 Revolve, 오른쪽 마우스 하면 Rail Revolve가 있습니다. 먼저 Revolve는 기준으로 해서 360도 또는 180도 각도에 맞춰서 object를 만드는 tool입니다. 먼저 중심이 될 선을 선택을 하시고요. 여기에 곡선으로 원하시는 형태 클릭을 하신 다음에 얘네들 Revolve를 클릭을 하시면 위에 Select to Curve Revolve, 커브 할 걸 선택하래요. 그리고 다 했으면 엔터. 그리고는 아식스 될 선, 중심선을 클릭, 클릭 아래로 하시고요. 각도를 저희가 360도, 다른 각도로 하시겠다라고 하시면 직접 입력하시면 되고요. 360도 할 거다. 그러면 360도 엔터 하시면 이렇게 360도 돌려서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끝점을 다 맞췄기 때문에 아래 위가 이렇게 다 꽉 차 있는 거고요. 옆에 가셔서 예를 들어서 그리셨을 때 위에 있는 부분을 중심에서 띄워 놓으셨다 라고 하시면은 Revolve, 엔터, 중심축, 엔터, 360도 하겠다, 엔터 하시면 이렇게 띄워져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심축에 얘네들을 꽉 딱 맞추면 완전히 아래 위로 닫힌 형태가 나올 거고요. 중심축에서 거리를 두면 거기만큼 항아리처럼 띄어져서 얘네들이 Revolve 360도 돌려서 형태가 만들어집니다.